한편 차승원 씨는 한참 어린 파트너와 친분 쌓기에 여념이 없어 보이는데요. 딸과 함께 세차를 즐긴 아빠 차승원 씨. 실제 두 아이의 아빠여서인지 무척이나 능숙해 보이는데요. 평소에 보여줬던 위트 넘치고 카리스마 있는 모습과는 달리 다정하고 부드러운 아버지로 급변신한 차승원 씨. 실제 가정에서도 이런 모습일까요? 너무나 보기가 좋죠. 이제야 좀 많이 친해진 듯한 두 사람. 아이의 짓궂은 자장, 장난도 차승원 씨는 군말 없이 모두 받아주는데요. 오히려 더 즐겁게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주는 만점 아빠 차승원 씨. 아이의 거품 장난은 거침없이 계속됐는데요. 누님이와 안달난 차승원 씨가 안쓰러웠는지 세수를 시켜주는 것은 물론이고요. 보너스로 뽀뽀까지 선물합니다. 즐거움 가득했던 광고 촬영 현장에서 차승원, 김아중, 김동욱 씨와 함께 만나보셨고요. 세 분 앞으로도 더욱 좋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